사랑에 빠진 난 어떤 모습일까? 그걸 몰라서 묻니? 내가 지금까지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랑에 빠진 저의 모습은 좀 그만 사랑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의 정도로 좀 그렇습니다. 미래의 나의 하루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을까? 난 그래도 부둣가에 가서 새우깡을 얻어 먹어야 한다고 생각해. 자주 꾸는 꿈이 있어? 기억이 안 나. 최근 나의 플레이리스트를 적어보자. 니네 노래겠지. 보통 몇 시에 일어나고 몇 시에 잠들어? 그런 거 묻는 게 아니야. 내 기억 중 한 장면을 사진으로 뽑을 수 있다면 어느 때를 인화하고 싶어? 이창윤 인천 그 음악 악기회 그거 했을 때 MC 기억을 좀 뽑아보고 싶어. 오늘 어떤 하루를 보냈어? 솔직히 말했대? 제 오늘 하루는 아주 개그지 발사기 같았습니다. 온앤오프가 나에게 말을 걸어온다면 누구였으면 좋겠어? 나를 보고 말한 첫마디는? 말을 걸어온다면 난 재영이면 좋겠어. 그리고 나를 보고 말한 첫마디는 아, 왜 여기만 봐. 요즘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. 아, 왜 이렇게 웃기냐. 슬퍼 보여. 최근 돈을 쓸데없이 낭비했다고 느낀 적이 있어? 사실 쓸데없다고까지 생각하진 않는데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간다면 언제로 왜 돌아가고 싶어? 너네 입대하기 전에. 왜냐면 나 군백기거든. 요즘 나를 가슴 뛰게 하는 것은? 나의 MBTI는? 정상이야. 넘어지더라도 도전하고 싶은 과제가 있어?
쇼케이스 당첨. 오늘 무엇을 하며 가장 많은 시간을 보냈어? 지금 이거 찍고 있는 휴대기기. 지금 고민이 있다면 누구에게 털어놓을 수 있어? 이거는 좀 예민한 문제네요. 고민을 털어놓을 수 있는 누군가가 있는지를 먼저 물어봐줘요. <clears throat> 안녕, 라이초.